네, 안녕하세요. 송가인이여라. 궁금러들, 나는 대한민국 구석구석 안 가본 곳이 거의 없어. 왜냐면 지금까지 전국 투어 콘서트랑 행사로 정말 다양한 지역을 다 가봤거든? 그렇게 전국을 누비면서 이동을 하다 보니까 차량 주행거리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반면 온전한 수면 시간은 완전히 줄어들더라고. 심지어 전국 투어 콘서트를 할 때는 시간이 부족해서 1시간 자고 무대 위에 설 때도 있었어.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잠깐이라도 침대에 누울 수만 있으면 어떻게든 꿀잠을 자보려고 엄청 노력했거든. 안대도 껴보고 ASMR도 들어보고 릴렉스 해준다는 향도 뿌려보고. 근데 너무 피곤해서 그런가 꿀잠을 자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 정말 푹 자야 컨디션도 좋고 노래도 잘 되잖아? 근데 수면 시간 자체도 부족하고 꿀잠도 못 자서 살짝 스트레스를 좀 받았더니 우리 매니저님이 베개를 바꿔보는 건 어떻겠냐고 하더라고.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수면 시간 내내 내 머리와 목을 받쳐주는 게 베개잖아? 신경을 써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나처럼 꿀잠이 고픈 궁금러들에게도 이걸 소개해 주려고 해. 바로 브레인슬립 베개야. 요즘은 안 바쁜 사람들이 없잖아. 이렇게 바쁜 현대사회에서 긴 시간 동안 숙면을 취할 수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겠어. 대신 짧은 시간을 자더라도 수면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많이들 찾더라고. 꿀잠을 위해서는 조명, 온도, 향 등등 이런 것도 다 중요하지만 나는 베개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 근데 너무 평범해 보인다고? 꿀잠 책임져 줄 수 있는 거 맞냐고? 내가 다 설명해 줄게. 일단 알아보니까 브레인슬립 이 브랜드가 꿀잠에 정말 진심인 브랜드더라고. 스탠퍼드 대학교에서 30년 넘게 오로지 수면의 질을 높여주는 최고의 수면법을 연구한 수면연구소 소장 니시노 세이지 박사님이 계시는데, 그 박사님이 30년에 걸쳐 진행한 수면 연구 결과를 가지고 만든 브랜드가 바로 브레인슬립이래. 무려 30년을 연구했잖아. 그래서 브레인슬립이 다양한 침구 제품을 런칭할 때 글로벌 펀딩을 진행했었는데 그 누적 금액이 무려 78억을 달성했대. 어마어마하지? 지금 내가 들고 있는 이 베개에도 30년 수면 연구의 모든 노하우가 몽땅 담겨 있는 거야. 그럼 지금부터 30년 노하우가 무엇인지 알려줄게. 일단 베개 커버부터 굉장히 부드러워. 부들부들.
사실 베개 커버에 뒤통수만 닿는 게 아니잖아? 자면서 뒤척이다 보면 피부가 닿다 보니까 피부가 예민하고 민감한 사람은 베개 커버도 아무거나 못 쓴다고 하더라고. 근데 이 브레인슬립의 베개 커버는 3년 이상 농약과 화학 비료를 사용하지 않은 100% 오가닉 코튼으로 만들었대. 그리고 국가공인 기관의 유해물질 테스트도 통과했다고 하니까 정말 안심해도 될 것 같아. 이 부드러운 베개 커버는 두 가지 색상이 있대. 지금 내가 들고 있는 샌드 베이지색 그리고 클라우드 화이트색도 있으니까 취향껏 고르면 될 것 같아. 베개 커버 얘기만 들어봐도 기대가 된다고? 궁금러들 나 아직 시작도 안 했어. 30년 동안 연구한 숙면의 찐 노하우는 이 커버 안에 숨어 있어. 아마 깜짝 놀랄 거야. 브레인슬립 베개에 대해 더 자세하게 알려줄게. 따라와봐. 궁금러들, 내가 30년 연구한 숙면의 노하우는 베개 커버 안에 숨겨져 있다고 했잖아? 이제 진짜 숙면 노하우를 알려줄게. 먼저 커버를 벗겨볼게. 짠! 어때? 특이하게 생겼지? 이거 베개 맞아? 하고 놀란 궁금러들 있지? 나도 처음에는 깜짝 놀랐어. 근데 이렇게 만들어진 이유가 다 있더라고. 얘는 폴리에틸렌이라는 소재로 만들었대. 쉽게 설명하면 플라스틱의 한 종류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가볍고 유연하고 또 인체에 무해한 친환경 플라스틱이라서 젖병을 만들 때도 쓰이는 소재래. 브레인슬립은 독자적인 개발을 통해서 폴리에틸렌의 장점만 살려서 얇은 실 모양인 이코어라는 소재를 만들어냈대. 진짜 보면 얇은 실들이 엉켜있는 것처럼 중간중간 구멍이 송송 뚫려 있지? 이 구멍이 바로 30년 연구한 숙면 노하우야. 스탠퍼드 대학교 수면연구소 교수님이 말하는 숙면의 핵심은 우리가 자는 동안 머리 열은 낮춰줘야 뇌도 회복이 돼서 깊고 개운한 숙면을 취할 수 있다는 거야. 옛날 어르신들 말에 잘 때 머리는 차갑게 두고 자라는 말이 그냥 한 말이 아니었나 봐. 여기 보면 구멍들이 뚫려 있잖아. 자는 동안 발생하는 머리의 열과 습기가 이 공기층 사이로 빠져나가서 열을 낮춰주고 뇌의 회복을 돕는 거래.
그래서 그런지 후기를 찾아보면 자면서 유독 땀을 많이 흘리는 사람들은 이걸 쓰면서 숙면을 취했다는 글도 있더라고. 그리고 머리의 열은 탈모의 원인으로 불리기도 하잖아. 근데 자는 동안 열은 내려주니까 탈모 걱정을 덜고 스트레스 없이 푹 잤다는 후기도 있더라고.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이 있는데 바로 메모리 기술이 있대. 브레인슬립 베개를 7일 정도 사용하면 나의 두상과 목, 어깨 체형에 맞춰서 내가 편하게 잘 수 있는 모양을 기억하고 맞춤 베개처럼 형태가 잡힌다는 거야. 맞춤 옷이나 맞춤 신발은 들어봤어도 베개가 맞춰진다는 거는 사실 처음 들어봐. 신기하지 않아? 그치? 그리고 여기 봐봐. 모양도 좀 특이하잖아? 근데 이것도 다 숙면하고 연관이 있는 거더라고. 눈으로 봤을 때는 똑같아 보여도 실제로는 위, 아래 세 개의 층으로 나눠진 3중 레이어 구조로 되어 있대. 제일 밑에는 베이스층인데 베개를 단단히 받쳐주면서 공기를 통과시켜서 머리열을 낮춰주는 역할을 한대. 그리고 다음은 서포트층인데 머리와 목을 확실하게 받쳐주는 역할을 한다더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위에는 메모리층인데 여기에서 우리의 체형을 기억해뒀다가 맞춤형 베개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야. 그리고 가운데에서 양옆으로 갈수록 쿠션감이 달라지는 7개 그라데이션 구조인데 이게 있어서 우리가 천장을 보고 눕는 정자세뿐만 아니라 옆으로 눕거나 엎드려서 누워도 상관없이 그 어떤 자세든 편안함을 느낄 수 있게 해준다는 거야. 정말 쿠션감이 다른지 내가 직접 눌러볼게. 여기는 부드러운 편인 것 같아. 그리고 끝으로 갈수록 가운데 쿠션보다는 더 단단해져. 진짜 쿠션감이 다르네. 지금 내가 들고 있는 건 스탠다드형이야. 한쪽은 9cm, 다른 한쪽은 11cm인데 누웠을 때 편한 높이로 방향을 바꿔서 사용하면 돼. 그리고 낮은 베개를 선호하는 사람들을 위해 로우형도 있으니까 체형과 취향에 맞춰서 베개를 고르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진짜 자세를 바꿔도 불편하지 않은지 내가 직접 누워볼게. 오, 편한데? 목을 받쳐주니까 너무 안정적이야.
오, 쿠션감이 다른 게 진짜 느껴져. 이렇게 누워도 안정감이 있네. 와, 너무 좋다. 이대로 자고 싶어. 와, 궁금러들, 방금 내가 살짝 누워 있었잖아? 실제로 누워보니까 진짜 뭐가 좋은지 더 정확하게 느껴졌어. 정말 푹신해서 구름 위에 누워있는 것 같더라고. 일단 정자세로 누웠을 때는 머리뿐만 아니라 목까지 편하게 받쳐져서 안정감이 느껴졌어. 그리고 뒤통수 정중앙이 닿는 부분이 부드러워서 진짜 편했고, 옆으로 누웠을 때는 좀 더 단단한 게 느껴졌거든? 그래서 그런지 머리가 푹 꺼지지 않아서 좋았고, 어깨 부분도 베개에 닿아서 편안하게 받쳐주니까 쏠리는 느낌 없이 편안하더라고. 그리고 브레인슬립 베개의 장점이 또 하나 있는데 세탁이 편하다는 거야. 기존 베개들은 세척이 쉽지 않은 게 많잖아. 그래서 베개 커버만 빨면서 흐린 눈 할 수밖에 없었는데 브레인슬립 베개는 간편하게 물로 씻어낸 다음 물기를 털고 한두 시간 건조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하대. 좀 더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을 것 같아. 잠이 보약이라는데 푹 자본 적이 대체 언제인지 기억도 안 난다고? 잘 자는 게 소원이라고? 그런 궁금러들이라면 이 베개를 한번 만나봐. 궁금러들의 숙면을 도와줄 거야. 그럼 브레인슬립과 함께 365일 굿밤 보내!